산드로 보티첼리 천사백사십오 천오백십 년 오월 십칠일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 자연 연구에 대한 소박한 정열을 보였고 미묘한 곡선과 감상적인 시정에 일찍부터 독자적인 성격이 나타나 있다. 고전 부흥의 분위기와 신플라톤주의의 정신에 접하고 엄격한 리얼리즘의 일시적인 영향을 받았다. 그러나 점차 사실을 무시하고 양식화된 표현과 곡선의 묘미를 구사해 장식적 구도 속에 시적 세계를 표현하는 독자적인 화경을 열고 그 후 차차 신비적인 경향을 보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필리포 리피에게 그림을 배운 듯하며 이어 베로키오와 폴라이올로로부터 사실주의를 배웠다. 초기에는 포르테차 유딧과 홀로페르네스와 성세바스찬 등에서 자연연구에 대한 소박한 정열을 보이는데 그 미묘한 곡선과 감상적인 시정에 일찍부터 독자적인 성격이 나타나 있다. 그 후 메디치가를 중심으로 한 인문주의 학자, 시인들의 고전 부흥의 분위기와 신플라톤주의의 정신에 접하고 특히 안젤로 폴리치아노의 시에 고취되어 그린 프리마베라는 시적 정신과 자연연구의 아름다운 결정이라고도 할 수 있다. 천사백칠십팔 년 메디치가에 대한 파치 음모 사건의 범죄자가 처형되는 벽화 제작을 위촉받아 그린 것은 카스타뇨의 아비치 음모자 처형도의 영향을 받은 듯하다 하나 그때의 벽화는 훼손되어 그 진부는 알 수 없다. 천사백팔십 년 온니산티 성당에 그린 성아우구스티누스의 벽화를 보면 카스타뇨의 엄격한 리얼리즘의 영향이 나타나 있다. 그러나 카스타뇨의 영향도 일시적인 것으로 천사백팔십일 년에는 산마르티노 성당의 감미로운 수태고지를 그리고 감상적인 마니피카토의 성모와 책의 성모도 이 무렵의 작품이다. 또 천사백팔십일 년부터 천사백팔십이 년까지는 기를란다요, 페루지노 등과 함께 교황 시크스투스 사세의 부름으로 보티첼리가 총감독이 되어 바티칸 궁전 시스티나 예배당의 측벽 장식을 맡았다. 천사백팔십이 년 피렌체로 돌아온 그는 로마에서의 일로 자신을 얻어 그 후 약 십 년 동안은 점차 사실을 무시하고 독자적인 화경을 열었으며 가장 충실한 원숙기를 전개하였다. 이 무렵의 작품으로는 성모자와 두 성요한 비너스와 마르스 토르나부오니, 렌미가의 별장에서 나온 벽화를 비롯하여 비너스의 탄생, 메라그라나의 성모, 산바르나바의 성모 등이 있다. 비너스의 탄생은 사실주의를 무시하고 양식화된 표현과 곡선의 묘미를 구사하여 장식적 구도 속에 시적 세계를 표현한 걸작이다. 그러나 그 후의 대표적인 작품을 보면 수태고지 성모대관처럼 차차 신비적인 경향을 보이기 시작했다.
때마침 천사백구십일 년에 도미니크회의 영걸 지롤라모 사보나롤라가 성마르코 수도원 원장으로 부임하여 메디치가의 이교주의적 정책과 피렌체의 퇴폐적 세태를 격렬한 예언자적 설교로 공격하기 시작하자 보티첼리는 그 설교에 매혹되어 신비적인 경향을 더욱 강화시켰으며 단테의 신곡의 삽화에 열중하여 조형예술가로서는 자멸의 길을 밟았다. 카루니아 피에타 게세마네 언덕의 기도 성 히에로니무스의 최후의 만찬 등이 그런 경향을 보인다. 그러다가 천사백구십팔 년 사보나롤라가 순교하자 보티첼리는 그의 슬픈 추종자로서 예언자적 신비주의로 변모하였으며 천오백일 년 제작한 신비의 강탄이나 신비의 십자가와 같은 신비적 환상으로 가득 찬 작품을 그렸다. 천오백사 년 미켈란젤로의 다윗상의 설치 장소를 심의하는 위원회에 레오나르도 다빈치 등과 함께 출석하였으나 그 후 그는 제작 활동을 거의 중단하고 소식마저 끊었다.